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안내 말씀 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평가 바이블을 많이들 구매를 해주셨어요. 어, 제가 어, 생각했던 어, 상상 이상으로 많이들 구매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안내해 드릴 게 뭐냐면 음, 평가 바이블을 구매하신 기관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어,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셔가지고 어, 이메일 주소를 저희 사무실에 어, 남겨주셔야 됩니다. 화면에 있는 저희 대표 메일 있으시죠? 엘티씨오엔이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어, 이메일을 반드시 보내주셔야 됩니다. 보내실 때는 어, 구매자 이름, 그 다음에 어, 시설인지 공생인지를 어, 표시를 하셔가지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이제 평가가 진행되면 이제 내용들이 조금씩 수정이 됩니다. 그럼 그거를 제가 어, 바이블 구매하신 분들은 다시 수정된 것들이 있을 때마다 제가 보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이메일 주소를 저희 사무실 어, 전화 또는 어, 이메일 주소로 어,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왜냐면 지금 당장에 이월 달에 드린 서식이 올 시월까지 가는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럼 중간중간에 지침이 바뀌든 운영 규정이 바뀌든 어, 평가가 진행되면서 어, 바뀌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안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안내 드릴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메일 주소를 어, 반드시 저희 사무실 전화나 이메일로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두 번째 안내 드릴 게 뭐냐면 음, 자꾸 평가 바이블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제 이메일로 어, 문의를 하시거나 저희 사무실로 어, 전화들을 하세요. 근데 어, 저희가 그 일일이 지금 어, 책이 어떻게 생겼다라는 말씀을 설명드리기에는 한계가 있어가지고 오늘 책을 설명드리려고 두 번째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평가 바이블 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책의 두께는 음, 저희 카페 어떤 분이 실제 재서 올리셨더라고요. 어, 오 센티미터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총 페이지는 구백이십 페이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복지 파트고요. 이렇게 책이 안쪽에도 각각 파트별로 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기관들에서 복지사님이 만약 하시겠다고 하시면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여기 자르시면 복지사님, 복지사님들 책이 되는 거고요. 또 어, 안쪽에서 또 잘라주시면 이제는 간호사님 책, 이렇게 이제 나눠질 수 있게끔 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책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현재 이 책을 가지고 제가 응용편, 어, 교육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책 형태 이제 보셨죠? 어, 책이 어떻게 생겼냐, 뭐 얼마나 두껍냐, 뭐 이렇게 어, 얘기들 하시는데요. 이게 책이 한 권에 이 정도 두께로 지금 돼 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어, 두 번째 안내 드릴 게, 어, 바이블 유에스비에 도대체, 음, 서식만 들었냐라는 질문도, 어, 전화가 엄청나게 옵니다. 어, 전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 여직원이 저한테, 어, 항의에 막 말을 하더라고요. 어, 바이블 유에스비 안에는 우리 제가 무료로 나눠드린 빈 서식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포함되어 있는 게 뭐냐면, 어, 일 년치 샘플들이 한글로 수정되게끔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기존 응용편 안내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요. 음, 빈서식과 제가 실제 응용편 교육할 때 안에 샘플들 적혀 있는 게 있으시잖아요. 예, 그런 내용들이 한글로 수정되게끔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일 년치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뭐 사례관리로 예를 들면, 음, 공생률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사례관리 두 번 해야 된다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이십구 인 미만 시설 같은 경우는, 어, 사례관리가 분기 한 번이니까 네 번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사례관리가 네 개 정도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또 삼십 인 이상 시설들은 매월 사례관리를 진행하다 보니까 열두 번의 사례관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내용들은 제가 응용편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샘플들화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기관들에서 구성하실 때, 음, 좀 더 편안하게 아마 구성이라든가 이런 내용을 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고요. 어, 세 번째는 이 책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매뉴얼로 구성된 겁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어, 이 책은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충분하게 뭐 지금 구매하셨던 기간이든 아니면, 어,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 책 하나로 삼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어, 평가바이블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제일 바쁜 시기인데 이 전화가 오는 전화의 반인 것 같습니다. 어, 항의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어, 부득이하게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고요. 어, 지금 월간 이벤트 내가 바로 등록왕, 어, 카페 게시글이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카페 회원수가 이제 천삼백이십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하루 게시글이 백 개씩 올라와요. 백 개씩. 어, 정말 어마어마한, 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이거 매달 할까요? 매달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이번 달, 어, 내가 바로 등록왕, 아, 쭈쭈님인가? 어, 물랑로주님이신지, 어, 두 분이 아마 이 파전 중이신 것 같은데, 모두들 아마 힘내시면, 어, 좋은 결과 나오실 것 같습니다. 일 등은, 어, 평가바이블에 유에스비 받으시는 거고, 이 등은 평가바이블 책 보내드리는 거고, 어, 삼 등은 뭐 게시글 스무 개, 댓글 열 개만 달아주셔도 원하는 평가 서식은 다 드립니다. 따라서, 어, 동영상에 뭐 이렇게 뭐 댓글로 서식 보내달라 이러지 마시고요. 내가 바로 등록왕 뭐 이제 며칠 안 남았긴 했지만 힘내시면 되세요. 어제 어떤 분이 글을 스무 개를 올리셨더라고요. 어, 좋은 겁니다, 그거. 자, 모두들, 어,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 평가 준비, 뭐 지금 또 평가가 또 정지된다는 얘기가 나오던데, 그런 거에 이제 너무 휘말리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어, 준비가 될 때까지, 그때까지 우리 평가장과 함께, 어, 충분하게 평가 준비를, 어, 마무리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어, 오늘 공지 안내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음, 저도 힘찬 하루 보낼 테니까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